네, 황태순TV 초대석입니다. 오늘은 한국 최고의 여론조사 전문가 김장수 박사님 모셨습니다. 김 박사님, 이거를 20대의 반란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지금 4월 이제 중순에 한 그 중앙일보 자체 여론조사입니다. 20대 남성의 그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평가가 가장 안 좋아요.
예.
60대 이상 남성이 60.2%가 잘 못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20대 남성이 64.1%가 잘 못하고 있다.
음. 예.
잘하고 있다는 29.4%예요.
예.
이게 지금 못한다는 게 20대 여성으로 가면은 20대 여성은 못한다가 절반으로 줍니다. 29.1%, 잘한다가 63.5%.
예. 예.
이게 20대 여성이 또 가장 높아요.
예.
이렇게 지금 남녀가 거꾸로 이렇게 되고 있는 이거는 뭐 어떻게 보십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이제 50대, 60대에서는 부정평가가 높고요. 그죠? 그리고
굉장히 높죠. 예.
40대에서 긍정평가가 가장 높고 그 중간이 이제 30대는 한 5% 정도.
음,
그러니까 40대에서는 긍정평가 남녀 차이 없이 한 60% 정도 되고 30대도 남녀 차이 없이 한 5% 정도 빠지는 55% 정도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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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20대만 30대, 40대에 비해서 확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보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남녀 간의 차이가 확 벌어집니다.
그렇죠. 거꾸로 된 셈이에요.
예.
그죠?
그러다 보니까 20대 남성들에 대한 어떤 좀 마타도어나 되게 이렇게 나쁜 낙인 찍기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저는 역으로 20대 남성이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제대로 되는 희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아, 예. 그건 진짜 독특한 시각이시네요.
예.
그죠? 그 설훈 의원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20대가 이명박 박근혜 시대에 민주주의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지도가 낮다. 이게 바로 이게 엉터리 해석일 것 같은데.
그럼 20대 여성들은 민주주의 교육을 잘 받고, 그게 아니고 일단 이 현상을 보면 제가 이게 한국 민주주의의 희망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사실 시장 경제와 민주주의가 결합했을 때 민주주의가 건강하려면 각자 자기의 경제적 이해관계를 먼저 생각할 때 견제와 균형이 생깁니다.
어, 음, 음, 음.
예를 들어, 예,
그러면 20대 남성의 지지가 문 대통령 평가 나쁜 이유가 경제적 요인이야 이 말씀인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이거 상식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음,
20대 지금 문재인 정부의 경제 정책을 하니까 일자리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리고 세금을 늘립니다. 그리고 재정 건전성이 나빠집니다.
음,
공무원연금이나 국민연금에서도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민주노총의 입장이 똑같습니다.
음,
이거는 이 모든 부담들이 미래 세대한테 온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럼 남녀의 차이는 어떻게 볼 거냐면 일단 20대 남성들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건 지극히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민주당 정부의 좀 일종의 갈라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권자들이 투표할 때도 마찬가지고 지지할 거냐 말 거냐를 할 때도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고민하는데요. 하나가 이제 경제적인 문제가 있고 또 하나가 이제 문화적인 게 있습니다. 이 행태라고 하는 거. 근데 이제 문재인 정부의 갈라치기는 뭐냐면 이제 페미니즘 이슈를 들고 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제가 이런 농담은 사석에서 하는데 여성들은 아직까지는 경제적인 요인보다 문화적인 요인에 좀 더 관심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이제 문재인 뭐 젠틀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한국당은 그 전에 이제 홍준표 대표. 이렇게 뭐 쉬운 얘기로 하면 아유, 시아버지의 꼰대 같은 시아버지를 대변하는. 근데 쉽게 얘기하면 20대나 30대나 미래 세대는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의 가장 큰 피해자이기 때문에 이거에 저항해야 됩니다. 그런데 20대 내부에서도 문재인 정부는 여성을 이렇게 우대하는 것처럼 하면서 내부의 분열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문화적인 요소가 결합이 돼서 20대 여성들 같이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는 현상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지금 저는 그 문재인 정부가 이제 돈을 막 뿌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 예.
그 지금 뭐 복지에 대해서 지금 아동수당도 6세 이하 어린이에 대해서 뭐 이건희 아들, 이건희 손자까지 줘야 되겠다고 해서 지금 다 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복지라는 건 어려운 걸 돕는 건데, 자, 지금 6살짜리 아이 둘 있으면 240만 원 보조해 줍니다. 그 다음에 또 노인들 또 노령수당, 이건 좀 뭐 성격은 다르지만 노령수당 뿌리고 있지.
예.
그리고 지금 의료보험 재정이 이제 곧 빵꾸가 날 것 같아요.
예.
제 어린 뭐 나이 어린 후배가 집사람이 애를 낳아서 이제 제왕절개 수술을 하고 이틀인가 입원하고 나왔는데, 그래서 뭐 옛날 얘기 듣고 뭐 주변에서 보고 한 게 있으니까 그 친구들도 한 뭐 100만 원 아니면 200만 원은 내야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3만 원 내라 그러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쏟아지는데 결국 이 나중에 국민연금 같은 것들도 지금 정부 부채 100조가 공무원 군인연금을 지탱해주기 위해서 이제 생긴 부채고 한데, 국민연금이 2050년 빵꾸 난다 그러는데 2050년은 이 20대들에겐 자기들이 한창 일할 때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연금만 봐도 20대들은 연금이 지금같이 가면 고갈이 되죠.
고갈되죠.
자기들은 많이 내고 못 받을 세대가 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국 정치에 아주 잘못된 속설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이 복지 비중이 낮다. 그래서 복지를 늘려야 된다고 얘기해요. 현상적으로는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비교 대상이 다 서부 유럽 국가들이에요. 일본이나 이런 나라와 한국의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그 나라들이 고령화가 먼저 된 겁니다. 고령화가 되면 당연히 복지 비중이 늘어납니다. 우리나라도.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그대로 두더라도 시간만 흐르면 10년 후, 20년 후면 우리도 서구 유럽처럼 복지 비중이 전체 재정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무지하게 높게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가 그 잘못된 속설에 기인해서 계속 첫 번째 뭐 연금이나 복지 이거 다 20, 30대 부담으로 올 겁니다.
음, 음. 예, 그렇죠.
엄청난 부담으로 올 거고요. 그리고 소득주도 성장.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해관계라 그러는데 재벌의 이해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근로자 중에도 다릅니다.
음,
민주노총에 속한 근로자들의 이해관계가 있고 그 사람들의 강성투쟁이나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요인 때문에 기업들이 투자를 기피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이건 20대 일자리 문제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20대 요새 이제 20대들은 현실에서도 많이 보입니다. 저희 때는 그냥 통 크게 술 먹으면 내가 쏠게 뭐 이랬는데 이 친구들 다 더치페이 하는 친구들입니다.
음,
뭐를 하든지 가성비를 따지는 친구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경제적 마인드가 확실하게 들어온 친구들입니다.
음,
이 친구들이 볼 때 문재인 정부는 자기들한테 폭탄을 남기는 정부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반발을 하는 거고요.
음.
그게 낮은 지지율로 가는 겁니다.
그 문재인 정부의 폭주에 브레이크를 걸 세력이 20대라는 점에서 희망을 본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경제가 차라리 낫습니다.
음, 음,
민주주의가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40대 같은 경우는 이미 편입됐기도 하고 이게 꼭 자기 경제적 이해관계가 아닌 걸로 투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왜 한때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왜 가난한 사람들이 뭐 부자의 좋은 정책을 지지하냐 이런 거하고 똑같이 지금 우리나라는 누가 봐도 일자리가 생기고 경제가 성장하려면 기업 친화적인 정책이 필요합니다.
음, 음,
기업이 투자를 하게 해야 되는데 기업이 투자를 안 하니까 자기 일자리들이 계속 날아가요.
음, 음,
계속 날아가고 나는 내가 민주노총 소속도 아니에요. 난 연금도 많이 못 받고 나는 복지 혜택도 없는데 그걸 계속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이걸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허위의식이라 그러죠.
음,
자기의 경제적 이해관계가 아닌 정책이나 정당을 지지하는 그런 의식들.
음, 음.
근데 이러면 민주주의가 제대로 성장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지금 그 우리 지금 20대들 뭐 단군 이래 가장 뭐 스펙이 좋고 많이 배우고 그리고 부유하게 자란 거 아니에요.
예.
그죠? 선진국에 진입했는데. 근데 이 세대가 20대가 우리 이제 해방 이후에 <clears throat> 아버지 세대보다 못 살게 되는 첫 번째 세대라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그래서 이제 그 20대 관련해서 그 전에 웹진 같은 걸 해봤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이제 40대, 50대 내지는 그 이상 보면 정치적인 이슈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음,
뭐 박근혜가 어떻고 문재인이 어떻고.
음,
근데 20대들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이런 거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음, 음,
그게 조회수가 가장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가 아주 짧은 기간에 민주화가 되면서 어떤 부분이 이제 잘 안 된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민주당 쪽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거꾸로 20대 같은 세력들이 등장한 게 한국의 민주주의가 앞으로 정상화될 수 있는 희망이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20대들 이런 실망감들은 이제 뭐 공정이나 뭐 정의 이런 것들에 민감한 세대인데 이 정부의 좌파들이 뭐 그냥 겉만 번지르 했지 또 까보면은 그 자기들이 뭐 고용세습까지 하지 뭐 부동산 투기 뭐 다 하고 하니까 거기에 실망한 것도 상당 부분이 있다고 지금.
예. 예. 20대 그렇죠. 20대가 지금 제가 이제 한 가지로 경제적인 부분을 얘기했는데 저는 20대 남성의 문재인 정부에 대한 부정적인 지지가 금방 깨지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하나는 경제적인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이 친구들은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친구들입니다. 특히 북한에 비교해서는요.
아, 음,
그러니까 군복무 이런 것 때문에 아니고, 야, 우리가 뭘 잘못한 게 있는데 우리 자부심이 있는데 왜 저 조그만한 나라 같은 민족이라 그러지만 우리한테 뭐 총뿌리를 겨눈 나라에 왜 굽신굽신거리냐 이런 거가 있고요.
음, 음, 음,
또 하나 이제 공정 이슈요. 20대가 촛불에 대한 강력한 지지 세력이었죠. 그거는 민주당이나 문재인을 지지한 게 아닙니다.
음,
야, 박근혜 최순실 이렇게 보니까 이거 나라가 좀 이러면 안 되잖아.
음,
공정하게 하자. 그리고 세월호도 봤고요.
음,
근데 이 친구들은 냉정하게 평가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위에 세대들은 뭐 의리가 어떻고 내가 한번 찍어줬으니까 이렇게 가는데, 문재인 정부 보니까 이거 공정하고는 아무 상관없고 내로남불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비판의식들이 아주 성숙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요인, 경제적인 요인, 그리고 대한민국 정체성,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이 공정에 대한 욕구.
음, 음,
공정은 쉽게 얘기하면 이 친구들은 같은 일을 하면 같은 돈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음, 음,
왜 공무원 정규직들은 턱도 없이 많이 받고 자기들은 공무원 정규직이 못 되고, 그리고 왜 우리 세대는 말씀하신 대로 단군 이래 최대의 스펙인데 위에 세대 보면 공부도 별로 못하고 노력도 안 한 세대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느냐.
음, 음, 어, 음, 음.
뭐 대표적인 게 뭐 그 전에 KBS인가 예능 프로에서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KBS나 MBC 같은 데 보면 위에 나이 50대 먹고 아무 일 안 하면서 고연봉 가져가는 사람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아, 무지하게 많죠. 무지하게 많죠.
그리고 그 20대들은 거기서 다 뭐 알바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예, 비정규직이고요.
비정규직 뭐 FD 뭐 현장에서
그러니까 20대는 이 문제를 우리가 제기를 하고 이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거 공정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렇게 정말 그 제대로 된 경제에 기반한 정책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이 제1야당 그 자유한국당이 과연 이 아이들의 그 기대에 맞게 경제 정책으로 아이들이 제기하는 문제와 어려움을 푸는 그런 대응 시스템이 돼 있냐.
예.
거기에 대해서는 이 제1 자유한국당이 별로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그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20대를 보면서 뭐 문화 뭐 좀 뭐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쇼나 하고 이러려고 하지 말고 20대 애들 아닙니다.
음, 음. 애들 아니죠.
1980년대 예, 한국 학생운동을 주도했던 것도 학생들이고요.
애들 아니죠. 음,
그러니까 진지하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불만, 이들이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 공정한 사회에 대한 열망, 이런 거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이런 요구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정책 대안으로 제시를 해야 됩니다.
음, 음.
예.
그래요. 그 당에서 예전에 했던 게 총선 때 뭐 손수조, 뭐 이준석 이런 친구들 했는데 저 어떤 분이 그 페이스북에 쓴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준석이라는 애는 유승민 의원 친구 아들인데 그런 아이들을 뭐 무슨 하버드 대학 그 알량이 지금 뭐 하버드 나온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거 아이들의 이미지를 지금 청소년 이 20대 남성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젊은 아이들을 국회의원 시켜주는 게 아니잖아요.
예. 아닙니다. 예.
근데 그 자유한국당은 그런 먹히지도 않는 쇼를 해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그리고, 예. 아니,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준비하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20대가 대한민국 정치의 희망이라 그러지만 미래 세대일수록 우파 정책이 자기들한테 맞습니다.
음, 음,
지금 퍼주기 하는 거 다 미래 세대 부담으로 갑니다.
음,
그래서 서구 유럽에서 퍼주기 했던 좌파, 진보 좌파 진영이 전 세계적으로 몰락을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게 20대가 대한민국의 희망이기도 하고 우파, 자유우파 진영의 새로운 지지 세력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통일 북한에 대해서도 이 20대들이 제일 냉철하게 자존심도 있는 거고, 아니 우리 공격하고 천안함 폭침하고 연평도 포격한 걸 우리가 우리 눈으로 봤는데 왜 이렇게 굽신굽신 돌아다니느냐, 김정은이 살려주기 위해서 정의롭지도 않고 공정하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네. 예. 공정하지 않죠. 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지금 북한 문제를 얘기할 때 냉정하게 얘기해야지 그 20대들이 얘기할 때 이제 감정팔이 뭐 민족팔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음,
그들이 잘못한 게 분명히 있는데 그들은 사과하지도 않는데 맨날 우리가 양보하고 이러는 게 20대의 공정의식하고도 안 맞고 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하고도 안 맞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부의 이제 세 가지 축이 20대에서 다 거부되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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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 저 공자님 말씀이죠. 후생이 가야라고 뒤에 따라오는 후배들이 이제 두렵다고 그러는데 이 우리의 새로운 젊은이들인 20대가 우리 이 앞서가고 있는 세대들에 대해서 정신 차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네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